드디어 홀아비 꽃대가 꽃을 피웠습니다. 병을 씻는 서울 같은 꽃이죠. 모습이고, 자, 여기도 홀아비 꽃대들이 지금 이렇게 꽃망울을 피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붉은 대극은 지금 부분적으로 씨방을 맺고 있네요. 주말마다 내리던 비가 드디어 그쳤습니다. 그치고 나니 작약의 잎에는 영롱한 이슬을 머금고 꽃봉오리를 피웠습니다. 비와 더불어 초피나무에도, 즉 제피나무에도 잎이 올라오고 꽃망울을 이렇게, 꽃망울을 달고 있습니다. 맛있는 어수리도 많이 자랐네요. 많이 자랐고, 이 녀석들은 하얀색 꽃을 5, 6월에 피우는 광대수염입니다. 광대수염. 많이 자랐네요, 이 녀석들도. 오가피나무도 햇순이 많이 올라왔네요. 따서 나물로 무쳐 먹을 정도의 크기로 자라는 건데요. 5월 중순경에 보라색 꽃을 피우는 벌깨 덩굴입니다. 조금 있으면 이 녀석들이 이제 덩굴로 붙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풀솜대들이 여기저기 꽃망울을 달고 있네요. 풀솜대들이. 그리고 미나리 냉이들이 또 꽃망울을 많이 달고 있고, 요 녀석은 벌써 하얀 꽃을 살짝이 돼 보이고 있네요. 이 녀석들은 적골목보다 뼈에 더 좋다는 속단이라는 약초 식물입니다. 이번 비에 엄청 웃자랐네요. 그리고 이 녀석들은 원추리, 고산 원추리입니다. 먼 산에서 시집왔습니다. 피나물 꽃은 이번 비에 넉다운 되어버렸네요. 아주 고개 숙인 꽈리처럼 고개를 팍 숙이고 있네요. 바람에 살랑살랑, 박새잎도 살랑살랑, 미나리 냉이도 살랑살랑 흔들립니다. 이 녀석 곧 며칠 내로, 2, 3일 내로 하얀 꽃을 피우겠네. 보기 힘들고 만나기 힘든 너도 바람꽃의 씨방의 모습입니다. 요 7개의 갈라진 씨방 사이에 씨방 속에는 씨앗이 잔뜩 들어 있습니다. 이런 것은 인터넷에서도 찾아보기 힘들 정도입니다. 지금 너도 바람꽃이 엄청 많이 비에 웃자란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요것도 너도 바람꽃 씨방을 달고 있습니다. 이 녀석들은 자주색 꽃을 피우는 자란초입니다. 자란초. 자란초도 많이 자랐습니다. 이게 또 5월 중순경 가면은 자주빛 꽃을 달고 있습니다. 식물명 참치라고 불리는 취나물이 많이 자랐네요. 비에. 이제는 가위로 줄기를 잘라서 나물로 사용해도 될 듯 싶군요. 정식 식물 명칭 독활인 이 땅두릅은 미처 못 본 사이에 벌써 이렇게 자랐네요. 자라서 나물로 초고추장에 찍어 먹지도 못할 정도로 자랐네. 머위도 그렇고 머위잎은 상당히 비에 많이 자랐네.
이화의 월백하고의 이화 백꽃입니다. 백꽃, 하얀 백꽃. 어제만 하여도 보지도 않던 두릅순이 하룻밤 비에 이렇게 우후죽순처럼 올라오기 시작하네.